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니지 W 관련 quest and 의뢰 영상이 새롭게 나와가지고 영상 촬영을 다시 하고 있는데요. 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는 리니지 W의 장대한 서사와
음, 일단 몬스터 잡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는데, 기존의 리니지M이나 투엠이나 다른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순간이동을 해가지고 몬스터 몇 마리 잡아와라 이런 퀘스트들은 당연히 있는 모양이에요.
곳곳에 숨겨진 다양한 이야기를 찾아 탐험하는 컨텐츠입니다. 리니지 W에는 각자의 캐릭
어, 근데 방금 전에 여기 이 화면을 보면은 몬스터를 잡는데 체력바가 보입니다.
W에는 각자의 캐릭터로 자연스럽게 월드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는 메인 퀘스트,
음, 퀘스트 종류가 메인 퀘스트,
월드 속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며 해당 지역의 엔피씨들에게 받을 수 있는 지역 퀘스트, 그리고 꾸준히 수행하며 각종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미션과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면서 한 번만 완료할 수 있는 달성 컨텐츠인 업적 등
메인 퀘스트, 지역 퀘스트, 미션, 업적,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뭐 레벨 달성하면은 뭐 물약 같은 거 주는 거고, 강한 상대와 맞선, 이건 뭐 전투하는 거, 사냥꾼, 이거 몬스터 잡는 거겠죠. 또 다른 나는 뭐야? 변신 뽑기 하라는 건가? 내일은 대장장이는 뭐 강화 미션, 용의 기능도 있고, 친구 추가도 있고, 물약 퍼먹는 것도 있고, 업적 퀘스트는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요.
다양한 퀘스트를 제공합니다. 메인 퀘스트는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며 자연스럽게 획득하고 수행할 수 있지만 지역 퀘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때로는 퀘스트 지역을 직접 찾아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지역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직접 찾아내가지고 하는 퀘스트인가 봐요.
미션은 퀘스트 성격에 따라 일, 주, 월마다 초기화
어, 이거는 이제 일 퀘, 월퀘, 주간퀘를 얘기하는 건데, 일단 일일 퀘스트를 좀 먼저 보면, 장비 인챈트, 순간이동 주문서 구매, 명분 있는 싸움, 이거 싸우는 것까지 일일 퀘스트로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간 퀘스트는 반갑습니다. 아, 변신 카드를 십 회 구매해라 라는 거. 황금개구리, 연못의 개구리는 뭔지 모르겠고, 게시판 보는 거. 멘트들이 좀 애매하네요. 영웅의 미덕은 아마 몬스터를 처치하는 것 같고, 월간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인장 퀘스트라는 게 있는데 백 번 수행하라는 것도 있고, 뭐 최고의 무기를 위하여는 인챈트하는 거, 난 너고 넌 나야, 이게 뭔 소리야? 인형 콜렉터는 인형 뽑기 하는 것 같고, 아마 이게 난 너고 넌 나야가 변신 뽑기 하는 거 얘기하는 것 같네요. 아덴의 기적이어도 몬스터 잡는 건가?
초기화되는 반복 퀘스트입니다. 꾸준히 퀘스트를 완료한다면 캐릭터 육성에 필요한 여러 재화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그러니까 재화, 아데나하고 뭐 음식 같은 것도 주고, 뭐 명예 코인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주는 것 같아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업적은 캐릭터별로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면서 한 번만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리니지M에도 있는 내용인데, 뭐 레벨업을 했을 때의 보상이라든지, 보스 잡는 거, 일반 몬스터 잡는 거, 아데나 모으는 거, 그 다음에 뭐 강화하는 거, 용해하는 거, 이런 것들도 좀 있는 거죠 지금.
다양하고 알찬 보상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플레이 진척도에 따라
와, 아니 업적 퀘스트 겁나 많네요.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기에 주기적으로 업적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거는 지금 명예코인 받은 거죠.
추가로 리니지 W에는 특별한 주화를 보상으로 제공하는 인장 퀘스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다른 개념의 이제 주화 코인이네요. 인장 퀘스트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인장 퀘스트는 각 마을에 위치한 의뢰 게시판을 통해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의뢰를 완료한 캐릭터는 보상으로 대포로주의 인장을 획득할 수 있으며 획득한 대포로주의 인장은 일부 엔피씨를 통해 특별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아이템으로 교환하는 재료군요. 근데 아까 보니까 오십 개 주던데 그걸 모아가지고 젤 사고 데이 사고 뭐 이러는 건가? 아, 우호도 시스템도 있군요.
위해선 해당 엔피씨와의 우호도가 높아야 하기에 플레이를 진행하며 엔피씨와의 우호도 관리에 힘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호도 관리라고 하면은 얘 거 미션 많이 깨주고 이러면 이제 친해지는 거잖아요.
이어서 인장 퀘스트에 관련된 리니지 W만의 독특한 시스템인
아, 인장 퀘스트는 의뢰 시스템이라는 게 따로 있대요.
의뢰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직접 완료하기 어려운 인장 퀘스트의 경우 의뢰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를 고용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른 사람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고용을 해서 해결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의뢰를 요청하는 캐릭터는 의뢰주, 의뢰를 수행하는 캐릭터는 수행인이라 부릅니다. 의뢰주는 마을의 의뢰 게시판을 통해 의뢰를 등록할 수 있으며 의뢰 등록 시 의뢰주 공개 여부 설정과 의뢰 달성에 대한 보수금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보수금은 자신이 가진 다이아를 통해 지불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현금 재화인 다이아를 통해서 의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수행자는 의뢰주의 퀘스트를 대신 수행해 완료해주는 대가로 앞서 의뢰인이 지정한 보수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아를 벌 수도 있는 거구나. 기가 막히네요.
마지막으로 리니지 W에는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퀘스트도 존재합니다.
어, 날씨랑도 연관이 있구나.
아덴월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지역의 날씨가 변할 수 있습니다. 특수한 날씨에 특정 지역을 방문하면 날씨와 관련된 히든 퀘스트를 부여받을 수 있으니 아덴 대륙을 여행하시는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끝까지 봤는데요. 일단 해당 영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다양한 퀘스트들이 뭐 리니지 M처럼 존재하는데, 일단 확실한 건 리니지 M처럼 좀 단조로운 구조는 아니고 뭐 의뢰를 통해서 코인 받는 거를 대신해서 해줄 수도 있고, 가장 독특했던 거는 여느 리니지 시리즈와는 다르게 몬스터의 체력 바가 보인다. 야, 이거는 아마 리니지 게임 그 역사 이래 최초인 것 같은데 아마 해외 유저들까지 생각을 해서 저런 거를 만들어 낸 거겠죠? 원래 리니지가 체력바가 안 보여가지고 몬스터가 이게 뒤지는 건지 사는 건지 어쩐 건지를 몰라가지고 좀 답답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도 리니지 특색이니까 없앴어도 되는데 일단 뭐 해외 유저 잡기용으로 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리니지 W 퀘스트와 의뢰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퀘스트를 수행하며 피로 써내려간 아덴 대륙의 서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단 뭐 퀘스트가 단조롭다기보다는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볼만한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여기 이 화면에 보면은 레벨도 보이고 이건 기사 캐릭이고 체력, 엠피의 라우플 수치, 방어력, 뭐 마법 방어력까지 보여주는 상황이고, 다른 인게임적인 요소가 뭐가 있나를 좀 살펴보면 맵도 볼 수 있고 뭐 딱히 다른 건 일단 안 보이네요. 그냥 퀘스트가 있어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뒤쪽에다가 제가 해당 영상을 좀 붙여서 넣어 드릴 거고요. 근데 의뢰를 가지고 다이아를 번다 이 개념은 굉장히 신박하네. 그러니까 좀 깨기 어려운 퀘스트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의뢰해가지고 대신 깨게 해준다 뭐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뭐 나빠 보이진 않네요. 지금까지 나와있던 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종류, 예, 그런 것들 대비로 봤을 때 최초로 시도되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 뭐 좋은 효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퀘스트는 리니지 W의 장대한 서사와 곳곳에 숨겨진 다양한 이야기를 찾아 탐험하는 컨텐츠입니다. 리니지 W에는 각자의 캐릭터로 자연스럽게 월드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는 메인 퀘스트, 월드 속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며 해당 지역의 엔피씨들에게 받을 수 있는 지역 퀘스트, 그리고 꾸준히 수행하며 각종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미션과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면서 한 번만 완료할 수 있는 달성 컨텐츠인 업적 등 다양한 퀘스트를 제공합니다. 메인 퀘스트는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며 자연스럽게 획득하고 수행할 수 있지만 지역 퀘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때로는 퀘스트 지역을 직접 찾아야 할 수 있습니다. 미션은 퀘스트 성격에 따라 일, 주, 월마다 초기화되는 반복 퀘스트입니다. 꾸준히 퀘스트를 완료한다면 캐릭터 육성에 필요한 여러 재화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업적은 캐릭터별로 리니지 W를 플레이하면서 한 번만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고 알찬 보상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플레이 진척도에 따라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기에 주기적으로 업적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리니지 W에는 특별한 주화를 보상으로 제공하는 인장 퀘스트가 있습니다. 인장 퀘스트는 각 마을에 위치한 의뢰 게시판을 통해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의뢰를 완료한 캐릭터는 보상으로 대포로주의 인장을 획득할 수 있으며 획득한 대포로주의 인장은 일부 엔피씨를 통해 특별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단, 희귀한 아이템으로 교환하기 위해선 해당 엔피씨와의 우호도가 높아야 하기에 플레이를 진행하며 엔피씨와의 우호도 관리에 힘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인장 퀘스트에 관련된 리니지 W만의 독특한 시스템인 의뢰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직접 완료하기 어려운 인장 퀘스트의 경우 의뢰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를 고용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의뢰를 요청하는 캐릭터는 의뢰주, 의뢰를 수행하는 캐릭터는 수행인이라 부릅니다. 의뢰주는 마을의 의뢰 게시판을 통해 의뢰를 등록할 수 있으며 의뢰 등록 시 의뢰주 공개 여부 설정과 의뢰 달성에 대한 보수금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보수금은 자신이 가진 다이아를 통해 지불할 수 있습니다. 한편 수행자는 의뢰주의 퀘스트를 대신 수행해 완료해주는 대가로 앞서 의뢰인이 지정한 보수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니지 W에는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퀘스트도 존재합니다. 아덴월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지역의 날씨가 변할 수 있습니다. 특수한 날씨에 특정 지역을 방문하면 날씨와 관련된 히든 퀘스트를 부여받을 수 있으니 아덴 대륙을 여행하시는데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리니지 W 퀘스트와 의뢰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퀘스트를 수행하며 피로 써내려간 아덴 대륙의 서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